커트를 하면서 라인 따는 게 좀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어려울 수가 있는데, 머릿결이 어떻게 흘러내리는 걸 먼저 라인을 봐야 돼요. 그럼 커트라는 것은 기본 라인을 밑라인이라고 하고, 내가 임의로 만드는 것을 윗라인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밑, 밑에 라인은 첫 번째 앞에 side corner point에서 쉽게 말하면 구렛나에서 귀 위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손을 받쳐주고 들어가서 나오면서 눌리는 거예요. 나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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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서. 바짝 붙여서 하면 안 돼요. 좀 떨어져야 돼, 이렇게. 간격을 바짝 붙이는 게 아니라 좀 떨어진 상태에서 나오면서 이런 방법으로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반대도 마찬가지. 위에서는, 위에서는 그냥 그대로 밑으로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 내린 상태에서 다시 제쳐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쪽은 머릿결이 밑으로 나 있어요. 밑으로 나 있기 때문에 내가 새끼손가락 하기는 힘드니까 중지라든가 또는 약지로 이용해서 하는데, 자, 이 상태에서는 머리를 내 쪽으로 당기면 안 돼요. 반대로 밀어가는 거예요. 밀어, 가위를 이렇게 밀어, 가위 끝을 저쪽으로 밀어가면서, 밀어가면서. 이유는 머릿결이 뒤쪽으로 흘러서 났기 때문에, 뿌리 자체가. 그래서 자꾸 밑에 쪽으로 밀어가면서 자르게 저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가서 이 코너는 나중일이고요. 자, 가볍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커트를 할 때 내가 윗라인을 하나 임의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를 어느 만큼 만들까? 그러면 보편적으로 상고냐, 스포츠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장발이냐, 이거에 따라서 커트 라인이 생성되는 거예요. 그럼 커트 라인은 이 라인처럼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단 여기가 올라가면 뒤에는 내리는 거고, 여기가 내려가면 뒤에는 올리는 거예요. 항상 옆과 뒤는 커트에 서로가 반비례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윗라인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지금 현재 윗라인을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꺾어, 반대로 꺾어서 그대 그 상태로 돌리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커트할 때 이렇게 밀어가면서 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꺾어요. 꺾어준 상태에서 가볍게 그 상태로 이렇게 쳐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은 라인을 만들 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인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라인을 만드는 방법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위로 이렇게 잡아줬을 때는, 옆 라인을 조금 위로 잡았을 때는 뒷라인을 좀 내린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것만 제대로 할 줄 아시면 좀 더 수월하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서 밑에 라인을 정했기 때문에 여기만 또 항상 빗등은 두피에서 내가 이, 삼 밀리미터를 띄워야 돼요. 띄운 상태에서 항상 커트는 습관을 들여서 이렇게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고 자세한 내용은
커트를 띄우면서 보고, 그 다음에 ear point가 높기 때문에 뒤쪽으로 가면서는 더 띄워야 돼요. 여기는 이, 삼 밀리미터 됐다 할지라도 뒤에는 삼, 사 밀리미터 정도 더 띄우는 거예요. 이렇게 더 띄워서 지금 보이지는 않겠지만 두피에서 빗등이 이, 삼 밀리미터가 더 띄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균 가격이 이천십사 년 팔월 대비 삼십오 점 삼 퍼센트 뛰었습니다. 해당 기간 대표적인 서민 음식으로 꼽히는 자장면 가격은 사천오백 원에서 육천구백구십이 원으로 오십오 점 사 퍼센트 올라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비빔밥이 칠천팔백십팔 원에서 만 사백
그럼 언제까지 쉬세요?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을
내일하고 모레.
어, 이틀.
삼백삼십사 명이 빼먹은 보증금은 일조 칠천구백 원이 포함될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올해 들어 전세 사기 사건이 집중적으로 터지면서 악성 임대인은 육 개월 만에 백 명 넘게 증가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가서 중심에서 반절이렇게 나누세요. 커트를 할 때 안 나눠도 상관없지만 이제 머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생각하셨을 때는 내가 일단 이쪽으로 밀으세요. 이렇게 밀으셔가지고 이 라인 따라서 이 라인에서 여기가 삼 센티미터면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되게끔 머리를 내, 낮추는 거예요. 라인을. 그러면 자세를 조금 더 낮춰준 상태에서 커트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때 머리가 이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약간 앞쪽으로 밀어줘야 돼요. 빗으로 밀어서 그 다음에 커트. 또 마찬가지 밀어서 커트. 귀 뒤에를 할 때는 항상 귀를 이렇게 만져야 돼요. 만지는 습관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항상 그냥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귀를 잡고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북한이 판문점에서 군사분계선을 넘어 월북한 미군 병사를 두 달여 만에
물론, 어, 이 부위를 바리깡으로 해두라는 사람도 있고 가위로 하는 사람도 있고 다 틀리겠지만 지금 가위로 하는 이유는 이 라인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난 칠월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를 견학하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 뒤에는 나중 일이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이 기본 라인 쪽에서 윗 라인이 하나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이 두 개가 된다는 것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추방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좀 빨리 가야 되는데.
네, 이제, 이제 빨리 할 거예요, 이제.
국가에 대한 판결로 월북을 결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반대쪽은 또 반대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Was transported to the border between North Korea and China, where he was met by our ambassador to the People's Republic of China, Nicholas Burns.
반대쪽은 내가 밀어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내려오면서, 나오면서 이렇게 자르는 거야. 나오면서 이렇게. 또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We thank Sweden and the People's Republic of China for their assistance in facilitating.
자, 만들고 난 다음에 윗라인 한번 만들게요.
당국자는 킹 이병 석방을 위해 북한에 양보한 게 없다는.
조건 없이 풀어준 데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정부는 북한과 대화가 이뤄졌습니다.
커트할 때는 왼쪽이 더 편할 거예요. 오른쪽보다도.
왜요?
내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음.
하지만 북한이 이번에 판문점이나 이옥천을 활용한 미국과의 진정한 대화에 나서지 않았다는 점에서
왼손잡이는 또 오른쪽이 편해.
어.
북미 대화가 앞으로 성사될 수 있을지는 불투명해 보입니다. 와이티엔 이종수입니다.
그래서 커트는
북한에서 추방된 월북 미군 프레드 일병이 미국 장교가 거쳐 미국으로 이송된 걸로 파악됐습니다.
자신이 없을 때는 내가 편한 쪽을 먼저 생각을 해서 하는 것이 또 괜찮은 방법이에요.
매슈 밀러 국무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킹 일병이 칠십일 일간 북한에 머물며 신문을 받았지만 곧바로 장거리 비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며칠 사이에 북한으로부터 킹 일병을 풀어줄 의사를
뒤에서는 되도록이면 A라인,
니콜라스 번스 주중 미국 대사가
네. 빛도 이렇게 A로 이렇게 되듯이 A라인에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 미국 대선에서 망신을 보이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사이의 신경전이 뜨겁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 가운데 처음으로 자동차 노조 파업 현장을 찾은 데 이어 트럼프 전 대통령도 미시간주 자동차 부품 공장을 방문해 탄신사기에 나섭니다. 국제부 연결합니다. 최영주 기자.
네, 그렇습니다. 이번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대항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현지 시간 이십일 일 저녁 일정을 조금 전 미시간주를 방문했습니다. 공화당의 이 차 대선 후보 토론회에 참석하는 대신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 있는 클린턴 타운십의 자동차 부품업체를 방문해 노동자들을 상대로 출품 시위에 나섰습니다. 연설에 나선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행정부의 전기차를 지원하는 특정 역량은 미국 자동차 산업의 종말을 초래할 것이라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반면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전기 자동차 노조 파업 현장을 찾아 투표 시위에 동참하며 지지를 호소했는데 이를 즉각 광고로 풀이됩니다. 바이든 대표 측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미시간주 방문에 맞춰 상대를 공격하는 정치 광고를 준비하며 맞불을 놨습니다. 홍식표 마련된 선거 광고에서 트럼프가 대통령일 때 자동차 업계가 공장을 폐쇄했다며 미시간주민들이 제조업 일자리를 잃을 때 공장 수출을 위해 강제를 했다고 날선 비판을 내놨습니다. 바이든 트럼프가 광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직접 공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미국 언론은 전했습니다. 두 예비 대선 주자는 미시간주 방문 일정을 놓고도 신경전을 벌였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자기들이 먼저 발표한 미시간주 방문을 바이든 대통령이 따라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 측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일정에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렇게 벌써부터 대선 정책의 열기가 뜨거운데 이곳은 대선 주자가 미시간 지역에 머물게 되는 이유는 뭔가요?
미국 자동차 산업의 메카인 디트로이트가 있는 미시간주는 미국 대선의 승패를 결정하는 중부의 경합주 가운데 한 곳입니다. 전 현직 대통령이 앞장선 자동차 노조의 촛불 시위에 이곳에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두 차례 미 대선에서도 미시간주가 리드를 냈는데 대선장에 빨간불이 켜진 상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시간주에서 노동자들의 촛불을 받을 경우 내년 대선 경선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정지영입니다. 네, 조대장 대표 영장 기각 이후 정치권 재조정에서 더욱더 바빠지고 있습니다.
이 바리깡 머릿결의 반대 방향으로 항상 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유리하게 연희소장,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의원,
머리가 짧기 때문에 머릿결 난 방향의 반대 방향.
안녕하세요. 네, 소장님 사였는데요. 기본기는 이렇게 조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방탄 실명할까요? 아니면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데 오늘 열 달이 넘었는데 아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속장 기각 사유가 나오고 나서
틴닝을 만약에 고객님께서는 쓰지 말라고 하신 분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위끝으로 이렇게 커트를 해주는 거예요. 틴닝. 가위끝으로.
사법 리스크는 어떻게든 국민의힘이나
우리가 이게 초핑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가위끝을 이용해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쳐주는 거예요.
이야기를 할 것들, 할 것이기 때문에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머리가 뭉친 부위를 부드럽게 쳐주는 거예요.
그러나 제재하지 못하고 있는 검찰의
눈이 얘기지만 이거든 저거든 간에 이 빗을 제대로 활용할 줄 알면 참 쉬운 거예요.
보이고 있다는
빗은 항상 돌리는 거예요.
방탄이라는 것은 이제 증명이 된 것 같고요.
돌려서 이렇게 커트하는 습관을 들여서
사법부에 대해서는 뭐 지금 판단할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법부의 결정은 저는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빗을 원리를, 빗에 대한 원리를 조금 더 이해하고 커트하는 것이 저는 좀 더 생각하는데,
제가 뭐 저희 기자부터 하면서도 많은 기자 출신의 의원들께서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해 못할 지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당으로서 저는 사법부 결정을 존중하고 진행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 것을 잘 지금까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 머리를 하다 보면 답답하고 그럴 수가 있어요.
제가 지역에 다니면서 동대문에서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그 요강과 조금만 조언만 해주면, 조언 같은 거 좀만 해주면 금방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새벽 세 시까지 지켜보면서 그 모습 보면서 뭐 울었다, 그리고 답답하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네.
정말 답답하고
제가 그때 그, 그분들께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할 때는 한번 저희, 저희 학원에 한번 들리세요.
우선 범죄 사실에 대한 판결이 나왔던 판결이 나왔던 게 아닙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는 우선 사법부의 결정을 존중해야 됩니다.
음, 들리면 제가 꼭 강사료를 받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답답한 거 좀 풀어드릴게요.
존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예를 들자면 김용민 괴롭힘 관련된 게 뭐 징역형 나오지 않았습니까? 영장, 영장이 기각됐었습니다만 조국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화면으로 보는 거고
영장 기각된 기각돼서 유죄 나왔었던 것처럼 이걸 가지고 뭐 저희가 판단하기는 어렵다.
직접 와서 들어보는 거고 또 보고 또 어떻게 하라는 것을 제대로만 할 줄 알아도 달라질 것 같아요.
다만 그리고 어떠한 소송을 걸고 이거에.